이게 아무래도 인디게임들이다 보니까. 어우, 시끄러. 야, 잠깐만, 이거는 게임 플레이 버튼도 없네? <laughs> 아니, 게임 플레이를 할 건지 크레딧을 볼 건지 결정하는 키도 없이 그냥 바로 게임 시작이야. <laughs> 이거는 존나 갓게임이다. <laughs> 자, 일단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이 해골 그 모형의 관절을 조절해가지고 저 앞에 있는 저 네모판 안으로 네, 이 해골을 통과시키면 되는 게임입니다. 네, 이거 뭐 동영상 보니까 뭐 시선을 위로 옮기기도 하고 그러던데 시선을 위로 돌리는 방법은 없나? 잠깐만, 아니 잠깐만, 아 이거 그냥 실행시켜버렸네. <laughs> 아니 뭐야 이거. Oh no! 아 왜 실패한 거야? 아, 잠깐만. 일단은 이거 같은 경우는 <laughs> 예. 아 이건가? 아 이거 눈 클릭하면 이렇게 올라가지네. 자, 이 범위 내에 이제 애를 넣으면 되는 거거든요. 이제 이거 팔만 접으면 될 것 같은데? 팔만 접으면은 알아서 잘 그냥 버틸 것 같은데? 짜란! 아, 좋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뭐야? 에? 65%? 그레이트? 아, 일단 클리어는 클리어네. 왜 65%지? 자, 이번에는 <laughs> 이렇게 해야 되는데 저걸 어떻게 집어넣지? 저걸 어떻게 집어넣지? 이렇게 하면 좀 너무 긴 것 같은데? 이렇게 해서 <laughs> 야, 수납형 해골이다, 수납형 해골. 야, 제약하잖아. 잠깐만, 고요를 <laughs> 체험하시오. <laughs> 야, 잠깐만. 그렇지, 그렇지. <laughs> 잠깐만. 일단 뭔지 모르겠지만 그냥 접어. 그냥 접어. 그 다음에 접어서 이거 진짜 못 바꾸네. 이거 어떻게, 이게 얘를 앞으로, <laughs> 야, 화면에 채팅 안 나온다고요? 아, 그래요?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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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laughs> 이거 무조건 통과하겠지? 이거 통과할 것 같은데? 뭐야? 에? 뭐야? 어? 어? <laughs> 뭐야? 뼈가 다 박살났어! <laughs> 뭐야? 뼈가 다 박살났어! 아, 이거 안 돼? 아, 잠깐만. 아, 이거 초기화 버튼이구나. 쓰레기통 버튼이. 아, 잠깐만. 어떻게 해야 되지? 너무 애들을 겹치게 해서 안 되는구나. 자, 그럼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거 이렇게 앞으로 숙이면, 잠깐만, 이거 혹시 무게도 있을라나? 이러면 내가 앞으로 넘어지나? 혹시? 넘어진다. <laughs> 머리 꽁! <laughs> 아, 이거 넘어지긴 넘어지는구나. 앞으로 넘어뜨려야겠다, 이거. 얘 다리를 뒤로 빼버리면 되잖아. 다리를 이렇게 뒤로 빼버려. 그럼 알아서 넘어지지 않을까? 자, 이렇게 앞으로 넘어지면 되겠지? 오, 됐다.
오! <laughs> 아, 됐다, 됐다. 이렇게 하면 되는 거구나. 오, 이번에는, 오, 이번 100% 확률로 성공했네요. 좋아요. 야, 뭐야, 더 좁아졌네? 뭐야, 아, 잠깐만, 그럼 이걸 아예 팔을 이렇게, 네. 팔을 이렇게 접어야겠다. 자, 이렇게, 자, 팔 이렇게 접고. 이대로 넘어뜨리면 또 될 거 아니야. 어, 뭐야, 아, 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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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사라져? 너무 세게 부딪혔나? 아, 잠깐만, 잠깐만. 자, 앞으로 넘어지게 하고. 팔이 겹쳐서 그런가? 한 이 정도는 벌려도 될 것 같아. 이대로 넘어져봐. 아니, 왜, <laughs> 아니, 왜 충격력, <laughs> 아니, 뭐야, 너무 세게 부딪히면 가루가 돼서 사라져? 아니, 이게 무슨. 잠깐만, 머리. 아. <laughs> 머리. 아니, 개오바잖아. 만세 자세로 하자고요? 만세 자세로? 만세로 하면은 좀 무게가 여기저기 퍼져서 괜찮을라나? 무게가 분산돼서 괜찮아지려나? 자, 앞으로 넘어지면 되겠죠. 가자! <laughs> 안 돼! 아, 잠깐만. 야, 생각보다 하드한데? 생각보다 하드한데? 자, 차려, 차려. 그냥 차려 타고 넘어져봐. 차려 타고. 차려 타고 넘어져봐. 아니, <laughs> 야, 저 왜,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봐. 자, 이거 차려시키고, 얘가 자꾸 오른쪽으로 넘어져. 자, 너무 격하게 넘어져서 그런가? 살살 넘어지게 해볼까? 오케이. 넘어져봐. 아니, 저, <laughs> 아니, 그러니까 화면 회전돼가지고 좀 어떻게 할 수 있어서 좀 좋았을 텐데. 아니면 카메라를 좀 여러 개 주든가. 야, 이거 도대체 어떻게 해놔야 될까? 이거 앞으로 숙이고. 아니, 이거 애가 왜 사라지는 거야? 아니, 사라지는 거 이해를 할 수가 없네? 뭐야. 왜 사라져? 몸 자체를 접어서 눕혀보라고? 그냥 아예 이렇게 꼬깃꼬깃? <laughs> 머가리 오지게 박습니다! <laughs> 제발 보내주십시오! 제발, 제발 좀 보내주십시오! 이번에 꼭 통과해야 합니다! 형님! 보내주십시오! 아이씨. <laughs> 아, 왜 자꾸 사라져! 아니, 아니. 제발 좀 보내주십시오! 아니, 이제. 제발, 제발 좀 보내주십시오! 왜 안 보내주시는 겁니까? 아니.
아니, 뭐 이번엔 또 뼈가 박살나네. 야, 기다려봐. 그냥 이 상태로 있으면은, 아, 이게 뼈가 너무 부러지면 안 되는 건가? <laughs> 아니, 야, 그러면은, 아, 이게 좀 더 몸이 입체적으로 굽혀졌으면은 할 수 있는 게 좀 더 많았을 것 같은데. 팔을 좀 살짝 앞으로 해서 충격을 좀 미리 흡수하는 거지, 팔로. 어, 뭐야? 어? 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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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기다려봐. 아니, 역시 인간의 중심은 골반. 궁뎅이라 이 말인가? 궁뎅이를 조절하니 이런 식으로 조절이 된단 말인가? 아, 근데 부러질 거면 뭐하러 되게 해놨어, 개새끼야! 아니, 씨발, 아니, 부러질 거면 뭐하러 되게 해놨어! 아니, 뭐야. 잠깐만 기다려봐. 잠깐만, 그러면은 일단 차를 타고 살짝 들어 올려서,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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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들어 올려서, 어, 맞아. 맞아. 팔 이렇게 살짝 앞으로 가게 하고, <laughs> 이렇게 하면 떨어질 때 팔만 부서지고 몸은 멀쩡하지 않을까? 아니, 씨발. 아니, 관절이 왜 따로따로 조작이 되는 거야, 이럴 거면. <laughs> 야! 아니, 이거 실화야? 여러분, 아이디어 공모 받습니다. 아니, 진짜 무슨 뼈가 왜 이렇게, 아니, 뼈가 거무튀튀하다 싶었더니 이 새끼 뒤지기 직전에 콜라 오지게 마시고 뒤졌나 보네. <laughs> 개새끼. 아니, 왜 이렇게 빨리. 손님, 오른쪽입니다. <laughs> 아니, 포복 자세 만들라 그랬, 포복 자세 만들라 그랬. 아니, 살짝 앞으로 기울여 놓자. 지금 앞에 포복, 완전히 포복까지는 아닌데, 충격 방지턱이 두 개, 씨발, 야, 잠깐만, 뭐가 잘못돼서 사라진 거야? <laughs> 왜? 뭐가 잘못돼서 사라진 거야? 아니, 잠깐만, 실화인가? 뭐지? 리얼인가? 아니, 이럴 수 없다. 이렇게 된 이상, 실용성을 극대화한 인간 수납형으로 간다. 여기서 살짝 앞으로. <laughs> 야, 이거 존나 갓게임. 존나 갓게임이네. <laughs> 아니, 대체 왜 안 들어가죠? 제발 나 좀 보내줘. 제발. 제발 날 좀 보내줘.
가자. 오! 됐다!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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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씨발, 이걸 씨발. 아니 잠깐만요, 씨발, 이걸 깨라고 만들어 놓은 거야. 야 잠깐만, 이거 잠금 표시는 뭐야? 어? 잠금 표시. 야 잠깐만, 이거 이대로 둬봐. 이것도 이대로. 아니 이거 아니라. 아 이거 좀 천천히 넘어지면 되나? 좀 최대한 천천히 넘어지게 조절하면 되나? 매우 불편하다 지금. 야 머가리 박아. <laughs> 야, 왜 사라져? 왜 사라져? 잠깐만. 아 딸꾹질 나. 아니 왜 딸꾹질 나? 아니. 아 씨발 딸꾹질. 아 아니 이거 저 다음에 사라져버리네. 아, 야 저거 흰색에 안 닿고서 넣는 게 가능해? 그럼 얘를 공중에 띄워야 되는데? 안 되잖아. 아니 이거 다음에는 그 다음 부분만 부서져서 뒤로 빠지고 <laughs> 나머지는 저기를 통과하게 해줘야지. 닿는 순간 다 사라져버리면은 이게 뼈가 분리되고 깼을 때 몇 퍼센트 확률로 클리어되고 그런 게 뭔 의미가 있냐. 딸꾹질 나. 아 잠깐만. 아 또 흥분했더니 딸꾹질 나오네. 아 이놈의 딸꾹질 뭐 병을 고치든가. <laughs> 아 씨발. 가슴 아파. 잠깐만요. 숨 좀 참을게요. 아씨. 아, 야, 이거 머리만이라도, 야, 머리를 최대한 뒤로 젖혀봐, 머리를. 제발! 아, 야, 이거 그냥 여러 번의 시뮬레이션을 하다 보면 언젠가 하나 넘어가는 미래가 나타나지 않을까? 이렇게 된 이상 타임 스톤을 이용한다. <laughs> 1400만 번만 보면 돼. 언제가 될 거야. <laughs> 만세하면 팔은 넘어가지 않겠냐고? 아, 그것도 방법이구만. 만세 한번 해보자. 아니, 제발! 됐다! 아, 됐다! 클리어! 야, 일단, nice try. <laughs> 일정 점수가 안 되면 다음 스테이지가 안 열려? 화질, 원래 게임 화질이 이런 거예요. 원래 이런 느낌으로, 이런 감성으로 만든 게임인 것 같아. 다리도 벌려보라고?
어? 오! 야! 허리 이상 통과 가능. 아, 뭐야. 아, 이거 사라져버렸네? 아니, 왜 사라져? 야, 좀 더 벌려보자. 좀 더 벌려봐. 좀 더 벌려봐. 오케이. 아니, 근데 넘어가도 뼈다귀가 사라져버려. 아니, 왜 사라져, 허리? 좀 진작에 좀 굽혀놔서. 아니, 이런 의미가 없잖아. 아, 이거는 아까 전에 넘어가, 뭐야, 팔 하나 넘어갔네? 아, 뭐야, 안 넘어갔어, 아무것도? 좀 더 앞으로 숙여야 된다. 아, <laughs> 제가 오늘 했던 다른 게임들은 다 커버가 가능하거든요. <laughs> 이거는 그냥 싹 버러지 똥게임. <laughs> 그냥 싹 버러지 똥게임이야. 이건 용서할 수 없어. <laughs> 아무리 무료 게임이지만, 이건 도저히, 용서할 수 없어. 용서할 수 없는 게임이야. <laughs> 리얼 쿠석 게임이야.